입으로만 하는 노래는 아냐 아냐 나의 마음 다해 찬양해. 손발만 움직이는 건 아냐 아냐 나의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 감사의 고백 믿음의 선포 바울과 실라의 기쁨의 노래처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찬양할 때 승리하겠네. 입으로만 하는 노래는 아냐 아냐 나의 마음 다해 찬양해. 손발만 움직이는 건 아냐 아냐 나의 생명 다해 찬양해. 입으로만 하는 노래는 아냐 아냐 나의 마음 다해 찬양해. 손발만 움직이는 건 아냐 아냐 나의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 감사의 고백 믿음의 선포 바울과 실라의 기쁨의 노래처럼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찬양할 때 승리하겠네. 입으로만 하는 노래는 아냐 아냐 나의 마음 다해 찬양해. 손발만 움직이는 건 아냐 아냐 나의 생명 다해 찬양해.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것.
친구들 반가워요. 일주일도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친구들 벌써 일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릴 준비 다 되었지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요즘 이걸 신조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단어 많이 들어봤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욜로족이에요. 욜로족? 이거 많이 들어봤지요? 이 말의 뜻이 혹시 뭔지 알아요? You only live once 라는 말의 줄임말인데 이 말은요, 한 번뿐인 내 인생 이라는 뜻이에요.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지금을 즐겨야 된다. 지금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되고 지금 사고 싶은 거 사야 되고 이러면서 인생을 즐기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진짜로 인생은 한 번뿐이 끝인 걸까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죽으면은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걸까요? 성경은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은 욜로족이 아니라 성경은 인생은 한 번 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무언가가 있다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과연 우리가 한 번 살고 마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한 번 살고 죽음 이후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말씀 속으로 숑! 친구들, 여기 응애응애 갓난 아기가 있어요. 우리는 모두 다 이렇게 갓난 아기로 처음에 다 태어나지요. 그런데 이렇게 갓난 아기로 태어났다가 점점 어린이로 자라게 되고 또 그 어린이가 점점 자라나서 이제 어엿한 성인이 되고 그리고 또 성인이 더 점점 자라서 나중에는 맞아요. 노인이 돼요. 우리는 다 이렇게 갓난아기로 태어나서 이렇게 점점 점점 자라나서 이제 늙고 노인이 되는 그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런데 노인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우리는 모두 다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돼요. 우리 중에 단 한 사람도 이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한번 어, 이 세상에 와서 살다가 죽으면 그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게 끝이 나는 걸까요?
아니에요. 죽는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죽음 뒤에 영원한 삶이 있다고 증거하고 있어요. 그 증거가 바로 말씀 속에 있어요. 여기 있는 말씀 한번 우리 친구들 같이 볼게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뭐가 있다고 했지요? 맞아요. 심판이 있다라고 했어요. 어, 그럼 우리한테는 왜 심판이 있게 된 걸까요? 이 심판을 좀 피하고 싶은데 우리가 이 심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전도사님을 포함한 우리 모든 친구들 마음속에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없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이후로 우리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죄 때문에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커다란 어, 벽이 생겨서 사람이 하나님께도 갈 수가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오기가 힘들어진 이런 너무나도 끔찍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죄가 있는 사람은 그래서 이때부터 심판을 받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죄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면은 모두 다 죄가 있으니까 그 죄를 용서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죄를 용서받으려면 죄가 하나도 없는 중보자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하나님과 죄가 있는 사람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해줄 그럴 분이 필요해졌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중보자가 되려면은 두 가지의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요, 진짜 참 인간이어야 돼요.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져야 되니까는 정말로 참 인간이어야 되고요. 또 두 번째로는요, 참 하나님이어야 돼요. 이 참 하나님이라는 거는요, 죄가 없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죄가 있는 사람이 죄가 있는 사람을 대신해서 어, 죄, 벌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죄가 없는 사람이 죄가 있는 사람의 그 죄를 대신 받을 수는 있어도 똑같이 죄가 있는 사람끼리 내가 저 사람의 죄를 어, 받겠습니다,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내 죄의 값도 다 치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중보자의 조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이어야 되는 그런 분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그런 분이 성경 속에 보니까요, 있어요. 먼저 이분은요, 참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자, 여기 말씀 볼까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사람의 몸을 입고 친히 갓난아기로 태어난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이분은요, 참 인간일 뿐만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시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을 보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참 인간인과 동시에 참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 예수님은 참 인간, 그리고 예수님은 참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거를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요, 이렇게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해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우리는 모두 다 죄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건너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신 곳에 우리는 누구도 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떠맡아서 우리의 죄를 다 가지고 십자가에서 그 벌을 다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아빠, 아버지라고도 부를 수가 있게 된 거지요. 그래서요, 우리에게는요, 예수님이 꼭 필요해요. 우리는요, 예수님 손을 꼭 붙잡고 가야 돼요. 왜냐면은요, 오직 예수님만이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주시고 참된 진리가 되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한번 죽고 난 이후에 그 심판 뒤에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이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가는 우리 모든 유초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예수님을 꼭 붙들고 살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새해에 여러 가지 계획이 있을 거예요. 나는 어, 올해 뭐 운동을 더 열심히 할 거야. 나는 올해 공부를 더 열심히 할 거야. 나는 올해 부모님 말씀을 더 잘 들을 거야. 뭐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그 많은 다짐들 다 너무너무 좋은데 그 중에 가장 제일 먼저 실천해야 될 게, 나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예수님을 꼭 붙들고 살 거야. 나는 예수님 말씀만 붙들고 살고 나는 예수님하고 동행하면서 살 거야. 이렇게 결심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예수님만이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실 수 있는 구원자가 되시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세요. 맞아요. 이거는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내가 돈이 많아도, 내가 지식이 많아도, 내가 건강이 많아도, 그 아무리 뭐가 많다고 해도요, 우리 친구들이 죽음 이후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은요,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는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된다라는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 친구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만이 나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세요 라는 이 마음을 꼭꼭 기억하고, 그리고 그렇게 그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유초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할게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에게 영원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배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새해가 되고 여러 가지 꿈도 있고 여러 가지 목표도 있고 여러 가지 계획도 있을 텐데 올 한 해 다른 어떠한 목표보다도 가장 앞서서 세워야 될 목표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꼭 붙어있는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더욱더 즐거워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을 더욱더 기뻐하는 우리 유초소년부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유초소년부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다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워진 그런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 남은 이 겨울 동안에도 감기 걸리지 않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